여러분, 칠십 대의 가장 무서운 사망 원인 상위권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암도 무섭지만 암 다음으로 바로 뇌혈관 질환입니다. 그 중에서도 뇌경색은 단일 질환으로 국내 사망률 최상위권을 차지하는 무서운 병입니다. 많은 분들이 뇌경색은 어느 날 갑자기 예고 없이 찾아오는 폭풍과 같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것은 가장 큰 오해입니다. 뇌경색은 절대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뇌가 멈추기 몇 주 혹은 몇 달 전부터 다리는 우리에게 구조 신호를 보냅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 소중한 신호를 놓치는 걸까요? 병원에서는 잘 알려주지 않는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쓰러지기 직전에 환자 구십구 퍼센트가 다리가 보낸 일곱 가지 신호를 단순한 근육통이나 나이 탓으로 무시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이 신호만 알았더라면 골든타임을 지키고 평생의 마비 후유증을 피할 수 있었던 분들을 너무나도 많이 봐왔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구십구 퍼센트가 놓치는 뇌경색 다리 전조 증상 일곱 가지가 무엇인지, 그리고 다리가 이렇게 변할 때 왜 즉시 일일구를 불러야 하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여러분과 가족의 생명을 구하는 정보이니 끝까지 집중해 주십시오. 뇌경색은 시간과의 싸움입니다. 증상이 시작되고 단 네 시간 삼십 분, 이 골든타임 안에 병원에 도착하셔야 뇌세포가 완전히 죽는 것을 막고 후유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어떻게 하시는지 아십니까? 다리에 힘이 빠지고 감각이 둔해져도 어제 무리해서 그런가 보다, 나이 탓이겠지 하며 소중한 시간을 집에서 허비합니다. 제가 가장 가슴 아프게 듣는 말이 바로 이겁니다. 사실 이틀 전에도 다리가 이상했는데 금방 괜찮아져서 무시했어요 라는 후회의 말입니다. 여러분, 그 몇 시간의 망설임이 남은 평생의 마비와 언어 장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제가 말씀드릴 일곱 가지 신호에 여러분의 목숨을 걸고 집중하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무서운 뇌경색은 왜 그리고 어떻게 생기는 것일까요? 여러분이 그 일곱 가지 다리 신호를 제대로 이해하시려면 먼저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뇌혈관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셔야 합니다. 많은 분들이 뇌경색은 그저 운이 나빠서 어느 날 갑자기 터지는 사고라고 생각하십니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뇌경색은 십 년, 이십 년에 걸쳐 여러분의 혈관이 서서히 망가져온 과정의 결과일 뿐입니다.
여러분의 뇌혈관을 삼십 년 된 오래된 아파트의 수도관이라고 상상해 보십시오. 젊을 때는 그 관이 깨끗하고 탄력이 넘칩니다. 하지만 사십 대, 오십 대를 지나면서 이 수도관 안에는 서서히 녹이 슬고 찌꺼기, 콜레스테롤, 염증 세포가 끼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동맥경화입니다. 뇌경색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막히는 것, 뇌경색입니다. 수도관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좁아진 상태에서 어느 날 혈전이라는 찌꺼기 덩어리가 그 좁은 길을 꽉 막아버리는 것입니다. 둘째는 터지는 것, 뇌출혈입니다. 녹이 슬어 약해지고 딱딱해진 수도관에 고혈압이라는 강력한 수압이 계속 가해지면 결국 견디지 못하고 터져버리는 것입니다. 뇌는 우리 몸 전체를 지휘하는 사령부입니다. 특히 다리를 정교하게 움직이고 감각을 느끼는 것은 뇌의 매우 중요한 기능 중 하나입니다. 뇌로 가는 이 수도관이 막히거나 터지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이 사령부의 명령이 다리까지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 것입니다. 이것이 결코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통계가 증명하듯 우리나라에서는 오 분마다 한 명씩 뇌경색 환자가 발생합니다. 칠십 대 인구 대비 뇌경색 환자 비율은 사 점 사일 퍼센트로 팔십 대 이상 다음으로 높습니다. 칠십 대에 이 병이 집중되는 이유는 수십 년간 쌓여온 그 혈관 찌꺼기가 드디어 한계에 도달했기 때문입니다. 뇌가 완전히 멈추기 전 우리 몸은 반드시 신호를 보냅니다. 그 첫 번째 경고가 바로 다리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뇌혈관이 그렇게 수십 년에 걸쳐 서서히 막혀가는데 왜 우리는 결정적인 골든 타임을 놓치는 걸까요? 진짜 범인은 고혈압이나 당뇨 그 자체가 아닙니다. 가장 무서운 적은 바로 나는 괜찮겠지 하는 주관적인 판단입니다. 특히 뇌경색의 가장 위험한 거짓말쟁이 증상이 있습니다. 바로 일과성 허혈 발작, 의학 용어로 티아이에이라고 부릅니다. 이것이 무엇일까요? 앞서 말씀드린 뇌의 수도관이 아주 잠깐 몇 분 동안 막혔다가 기적처럼 다시 뚫리는 현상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한쪽 다리에 힘이 쑥 빠져서 바닥에 주저앉습니다. 말이 잠깐 어눌해집니다. 시야가 흐려집니다. 하지만 오 분 혹은 십 분 뒤에 모든 것이 거짓말처럼 정상으로 돌아옵니다.
이때 구십구 퍼센트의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아, 다행이다. 나았다라고 안도합니다. 어제 피곤했나 봐, 잠을 잘못 잤나 하며 스스로를 속입니다. 병원에 가기 두렵고 자식들에게 걱정을 끼칠까봐 애써 외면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그것은 나은 것이 아닙니다. 운이 좋았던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의 뇌가 보낸 마지막 경고장이었습니다. 통계는 무섭도록 정확합니다. 이 일과성 허혈 발작을 경험한 사람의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는 단 마흔여덟 시간 이내에, 그리고 삼 개월 이내에는 약 이십 퍼센트가 진짜 뇌경색을 겪게 됩니다. 그 오 분의 마비는 회복된 것이 아니라 마흔여덟 시간 뒤에 닥칠 영구적인 마비를 예고한 것입니다. 이 가짜 안도감이야말로 수많은 환자들을 골든타임 밖으로 밀어내는 가장 치명적인 실수입니다. 여러분은 이 위험한 거짓말쟁이 신호에 절대 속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 무서운 일과성 허혈 발작 티아이에이라는 마지막 경고를 받기 전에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미 좁아지고 있는 그 수도관을 그냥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뇌경색은 팔십 퍼센트까지 예방이 가능합니다. 그 예방의 핵심은 단 두 가지입니다. 바로 피를 맑게 하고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하는 것입니다. 비싼 약이 먼저가 아닙니다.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식탁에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제가 가장 강조하는 뇌혈관 지킴이, 즉 녹색 신호등 음식 네 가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등푸른 생선입니다. 고등어, 꽁치, 삼치 같은 생선 말입니다. 이것이 왜 그토록 중요할까요? 바로 오메가쓰리라는 불포화 지방산 때문입니다. 앞서 뇌경색의 원인이 수도관에 낀 녹과 찌꺼기라고 말씀드렸죠. 이 찌꺼기의 주범이 바로 나쁜 콜레스테롤입니다. 오메가쓰리는 혈관에 염증을 일으키는 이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는 낮추고 반대로 혈관을 청소해주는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높여줍니다. 피가 끈적끈적해지는 것을 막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 뇌로 가는 혈류를 강력하게 개선합니다. 정부 보건기관에서는 뇌졸중 예방을 위해 일주일에 최소 이 회 이상 등푸른 생선을 섭취할 것을 강력히 권고하고 있습니다. 명심하십시오. 튀기는 것보다는 찜이나 구이로 드시는 것이 뇌혈관을 살리는 가장 현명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청국장 또는 나토입니다. 많은 분들이 특유의 냄새 때문에 꺼리시지만 뇌혈관에 있어서는 이보다 더 좋은 천연 혈전 용해제가 없습니다. 뇌경색은 결국 혈전 피떡이 뇌혈관을 막아서 발생합니다. 그런데 청국장과 나토가 발효되는 과정에서 나토키나제라는 아주 특별하고 강력한 효소가 생성됩니다. 이 나토키나제 성분은 이미 생성된 혈전, 즉 피떡을 직접 녹여 없애는 놀라운 기능을 합니다. 병원에서 쓰는 비싼 혈전용해 주사와 같은 원리입니다. 즉 이미 생긴 혈전을 녹여서 수도관이 막히는 최악의 상황을 막아주는 최고의 청소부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냄새가 정 힘드시다면 요즘에는 냄새 없는 환이나 가루 제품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찌개로 끓여 드실 때는 이 나토키나제 효소가 열에 약하기 때문에 불을 끄기 직전에 넣거나 너무 오래 끓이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시금치와 같은 칼륨이 풍부한 녹색 채소입니다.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의 가장 큰 원인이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바로 고혈압입니다. 혈압이 높다는 것은 수도관에 강한 압력이 계속 가해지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짜게 먹으면, 즉 나트륨을 많이 섭취하면 몸이 물을 끌어당겨 혈관이 팽창하고 혈압이 올라갑니다. 이때 칼륨은 우리 몸속에 불필요한 나트륨 소금기를 자석처럼 붙잡아 소변으로 배출시켜 버립니다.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주는 가장 안전한 방법입니다. 물론 칠십 대 이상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바나나처럼 고칼륨 과일은 조심해야 하지만 시금치나 버섯, 호박 같은 채소를 통해 섭취하는 칼륨은 훨씬 안전하고 효과적입니다. 나트륨 배출을 도와 뇌혈관이 터지는 것을 막아주는 튼튼한 방패입니다. 네 번째는 토마토입니다. 토마토가 붉은색을 띠는 이유 바로 라이코펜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이 라이코펜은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항산화제 중 하나입니다. 항산화가 왜 중요할까요? 수도관이 녹쓰는 것, 즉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기 때문입니다. 활성산소로 인해 혈관벽에 염증이 생기고 상처가 나면 그 상처에 콜레스테롤 찌꺼기가 더 잘 달라붙습니다. 라이코펜은 이 염증 자체를 막아 혈관벽을 매끈하게 코팅하고 보호합니다.
토마토는 생으로 드시는 것보다 기름에 살짝 볶거나 익혀 드실 때 이 라이코펜 흡수율이 다섯 배 이상 높아진다는 사실도 꼭 기억하십시오. 이 네 가지를 오늘 당장 식탁에 올리십시오. 방금 저는 여러분의 식탁에 당장 올려야 할 녹색 신호등 음식 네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등푸른 생선, 청국장, 시금치, 토마토가 여러분의 뇌혈관을 청소하고 지켜줄 것입니다. 하지만 어쩌면 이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이 좋은 음식들을 챙겨 먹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빨간 신호등 음식, 즉 여러분의 뇌혈관을 매일 망가뜨리고 있는 음식들을 빼내는 것입니다. 빠진 독에 물을 부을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좋은 혈관 청소부 오메가쓰리를 투입해도 뒤에서 계속 수도관을 막는 쓰레기, 나쁜 음식을 넣는다면 여러분의 노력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뇌경색을 피하고 싶다면 오늘 당장 끊어내야 할 뇌혈관의 적 네 가지 블랙리스트를 지금부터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단연코 짠 음식입니다. 특히 한국인의 밥상에서 빼놓을 수 없는 국, 찌개, 젓갈, 장아찌입니다. 이것은 칠십 대 이상 뇌혈관이 터지는 뇌출혈의 첫 번째 원인입니다. 왜일까요? 짠 음식 속에 과도한 나트륨이 우리 몸에 들어오면 혈액은 농도를 맞추기 위해 주변의 수분을 끌어당깁니다. 즉 혈관 속의 혈액량이 강제로 늘어납니다. 앞서 말씀드린 오래된 수도관을 기억하십니까? 이미 좁아지고 딱딱해진 그 낡은 수도관에 평소보다 훨씬 많은 양의 물을 강력한 압력으로 밀어넣는 것과 같습니다. 혈압이 폭발적으로 높아집니다. 결국 그 압력을 견디지 못한 약한 뇌혈관 부위가 펑하고 터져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무심코 시원하다며 마시는 그 뜨끈한 국물 한 모금이 뇌혈관을 터트리는 방아쇠가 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기름에 튀긴 음식입니다. 치킨, 튀김, 도넛, 감자튀김, 그리고 각종 유탕 처리된 과자입니다. 이 음식들이 왜 뇌혈관을 막을까요? 바로 트랜스 지방과 산패된 기름 때문입니다. 이것은 혈관벽에 직접 상처를 내고 염증을 유발합니다. 더 무서운 것은 이 나쁜 지방들이 혈관을 청소하는 좋은 콜레스테롤은 줄이고 혈관에 찌꺼기를 쌓는 나쁜 콜레스테롤은 폭발적으로 늘린다는 점입니다. 이 나쁜 콜레스테롤이 끈적한 찌꺼기가 되어 혈관벽에 들러붙어 수도관을 좁힙니다.
여러분이 바삭한 튀김을 한 입 베어 무는 순간 여러분의 뇌혈관은 그만큼 더 좁아지고 단단하게 막혀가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가공육입니다. 아침에 간편하게 드시는 소시지, 햄, 베이컨 같은 것들입니다. 이것들은 맛과 보존 기간을 늘리기 위해 엄청난 양의 나트륨, 아질산염, 방부제 그리고 첨가물이 들어갑니다. 이 화학 물질들은 우리 몸에 들어와 만성 염증을 일으킵니다. 염증은 혈관 벽을 계속 공격하여 구조를 파괴하고 혈관이 가진 본래의 탄력을 잃게 만듭니다. 건강한 고무호스 같은 혈관이 낡고 딱딱한 플라스틱 관처럼 굳어버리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많은 분들이 건강식이라고 오해하고 계신 아침 공복의 바나나입니다. 바나나 자체는 훌륭한 과일이지만 육십 대 이후에는 시한폭탄이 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바나나 한 개에는 무려 사백이십 밀리그램의 칼륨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칠십 대 이후 신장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과도한 칼륨이 들어오면 배출이 안 되고 심장에 무리를 주어 부정맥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혈당입니다. 아침 공복 상태에서 당분이 높은 바나나를 먹으면 혈당이 이백 이상으로 치솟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요동치는 혈당 스파이크는 면도날처럼 날카롭게 혈관 내벽을 긁고 상처를 냅니다. 그 상처에 찌꺼기가 더 잘 쌓이게 됩니다. 건강을 위해 먹은 바나나가 오히려 뇌혈관을 망가뜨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짠 국물, 튀긴 기름, 가공육, 그리고 공복에 단 과일, 이것들만 오늘 당장 식탁에서 빼내셔도 여러분은 뇌경색의 위험에서 절반은 벗어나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는 뇌혈관을 살리는 녹색 신호등 음식과 뇌혈관을 막는 빨간 신호등 음식을 모두 확인했습니다. 식단을 바꾸는 것은 뇌경색 예방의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하지만 혹시 이미 내 몸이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지는 않을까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병원으로 당장 달려가야 하는 그 일곱 가지 치명적인 다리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매일 아침 단 오 분만 투자해서 스스로의 뇌 건강 상태를 점검하는 아침 오 분 자가 진단법 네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것은 돈 한 푼 들지 않지만 여러분의 생명을 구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습관입니다. 내일 아침 당장 따라해 보십시오. 첫 번째는 의자에서 일어나기입니다.
아침에 의자에 앉았다가 일어설 때 양쪽 다리에 힘이 똑같이 들어가는지 의식적으로 확인해 보세요. 만약 한쪽 다리에만 유독 힘이 들어가지 않거나 몸이 한쪽으로 쏠린다면 뇌의 운동 기능이 저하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눈 감고 서 있기입니다. 벽처럼 기댈 수 있는 안전한 곳에서 눈을 감고 삼십 초만 서 있어 보세요. 중심을 잡지 못하고 몸이 심하게 흔들리거나 한쪽으로 쓰러질 것 같다면 우리 뇌에서 균형을 담당하는 소뇌 기능에 문제가 생겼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발바닥 감각 확인하기입니다. 맨발로 바닥을 밟았을 때 양쪽 발바닥의 감각이 동일한지 느껴보세요. 한쪽 발만 유독 차갑게 느껴지거나 감각이 둔하거나 마치 두꺼운 양말을 신은 것처럼 먹먹하다면 뇌의 감각신경이 보내는 위험 신호입니다. 네 번째는 일직선으로 걷기입니다. 거실 바닥에 선 하나를 정해서 그 위를 걸어보세요. 발뒤꿈치와 발끝을 붙여가며 걷는데 자꾸 선을 벗어나거나 비틀거린다면 이 역시 소뇌의 협응 기능이 떨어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매일 아침 이 오 분의 점검이 여러분을 최악의 상황에서 구해낼 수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아침 오 분 자가 점검법을 기억합니까? 그것은 매일 실천해야 하는 매우 중요한 예방 습관입니다. 하지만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차원이 다릅니다. 이것은 예방이 아니라 비상입니다. 점검이 아니라 즉각적인 행동을 요구하는 여러분의 뇌가 터뜨리는 비상경고 사이렌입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만큼은 이 일곱 가지 신호 중 단 하나라도 나타난다면 절대 나이 탓, 피곤 탓으로 돌리며 골든타임을 놓치는 비극을 겪지 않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의 뇌가 멈추기 전 다리를 통해 보내는 일곱 가지 마지막 구조 요청 신호, 지금부터 하나씩 뼈에 새기듯이 들어주십시오. 첫 번째 신호는 한쪽 다리에 갑자기 힘이 빠집니다. 이것은 가장 흔하면서도 가장 무서운 신호입니다. 아침에 침대에서 일어나려는데 혹은 평소처럼 걷고 있는데 갑자기 한쪽 다리가 내 다리가 아닌 것처럼 느껴집니다. 힘이 쑥 빠져서 그대로 주저앉게 됩니다. 많은 분들이 어제 무리했나, 관절이 안 좋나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명백한 차이가 있습니다. 피곤이나 관절염은 보통 양쪽 다리에 서서히 오거나 통증을 동반합니다.
하지만 뇌경색 신호는 갑자기 한쪽 다리에만 통증 없이 힘이 빠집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다리 근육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뇌의 반대편 다리 움직임을 명령하는 운동 중추 신경으로 가는 혈관이 막혀 뇌의 명령이 다리까지 전달되지 않고 있다는 뜻입니다. 다리가 아니라 뇌가 마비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 신호는 한쪽 다리의 감각이 둔해지거나 남의 살 같습니다. 왼쪽 발바닥이 꼭 두꺼운 양말을 다섯 겹은 신은 것 같아요. 차갑거나 뜨거운 것이 닿아도 잘 느껴지지 않고 꼬집어도 아프지 않습니다. 혹은 자세와 상관없이 한쪽 다리만 계속 저리고 감각이 둔해집니다. 이것은 뇌의 감각 중추로 가는 혈류가 막혀 다리가 보내는 감각 정보를 뇌가 해석하지 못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차가운 얼음바닥을 딛고 서 있는데 한쪽 발만 아무 느낌이 없다면 이것은 백 퍼센트 뇌의 경고입니다. 세 번째 신호는 걸을 때 한쪽 발끝이 끌리거나 신발이 벗겨집니다. 평소처럼 걷는데 유독 한쪽 발만 질질 끌리는 소리가 납니다. 혹은 슬리퍼나 신발이 자꾸 벗겨집니다. 이것은 발목을 위로 들어 올리는 뇌의 정교한 신호가 전달되지 않아 발목이 아래로 축 처지는 족하수 현상입니다. 뇌경색의 매우 특징적인 초기 증상입니다. 걸을 때마다 발끝이 바닥에 걸려 넘어질 뻔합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발목 문제가 아니라 뇌의 신호 전달 체계가 고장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네 번째 신호는 평평한 곳에서 이유 없이 자주 걸려 넘어집니다. 이상하게 요즘 문턱도 없는데 자꾸 발이 꼬여서 넘어져요. 이것은 단순한 부주의가 아닙니다. 뇌의 고유 감각 기능이 마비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고유 감각이란 우리가 눈을 감고도 내 팔다리가 어디에 있는지 정확히 아는 뇌 속의 길잡이입니다. 이 길잡이가 고장나면 뇌는 다리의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평지에서도 다리를 헛디뎌 넘어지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신호는 내 의지와 상관없이 다리가 떨리거나 움찔거립니다. 가만히 앉아 있거나 쉬고 있는데도 한쪽 다리가 미세하게 떨리거나 갑자기 움찔하고 저절로 움직입니다. 우리 뇌는 움직이라는 가속 신호뿐만 아니라 움직이지 말라는 브레이크 신호도 함께 보냅니다. 뇌혈류가 불안정해지면 이 브레이크 신호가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원치 않는 움직임이 멋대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여섯 번째 신호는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거나 한쪽으로 쏠립니다. 이것은 특히 우리 뇌의 소뇌 기능에 문제가 생겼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소뇌는 우리 몸의 균형센터입니다. 갑자기 땅이 흔들리는 것처럼 어지럽고 똑바로 걷고 싶은데 몸이 자꾸 한쪽으로 쏠려서 벽을 짚어야 합니다. 마치 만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립니다. 이것은 어지럼증이나 이석증과는 다릅니다. 뇌경색이 소뇌를 공격하고 있는 치명적인 증상입니다. 일곱 번째 신호는 이런 증상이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경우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제가 앞부분에서 가장 위험한 거짓말쟁이라고 말씀드린 일과성 허혈 발작이 바로 이 일곱 번째 신호입니다. 위에서 말한 일 번에서 육 번의 증상, 다리마비, 감각 이상, 비틀거림 등이 갑자기 나타났습니다. 아, 큰일 났다라고 생각하는 순간 오 분, 십 분 혹은 한 시간 이내에 모든 증상이 거짓말처럼 깨끗하게 사라집니다. 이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십니까? 아, 다행이다, 나았구나, 피곤했나 보네라며 안도의 한숨을 내쉬고 병원에 갈 약속을 취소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뇌경색의 가장 무서운 함정입니다. 증상이 사라진 것은 나은 것이 아닙니다. 작은 혈전 덩어리가 뇌혈관을 잠깐 막았다가 운 좋게 다시 뚫린 것뿐입니다. 이것은 여러분의 뇌가 보낸 마지막 경고입니다. 통계는 끔찍할 정도로 정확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일곱 가지 증상 중 단 하나라도 일 분이라도 경험했다면 기다리지 마시고 지켜보지 마시고 스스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즉시 일일구에 전화하십시오. 절대 증상이 사라졌다고 안심하고 응급실 방문을 미루지 마십시오. 그것은 폭풍 전의 고요일 뿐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일곱 가지 다리 신호를 다시 한번 가슴에 새겨 주십시오. 뇌가 우리에게 보내는 마지막 구조 요청입니다. 오늘의 핵심 내용을 마지막으로 네 가지로 요약해 드립니다. 첫째, 뇌경색은 절대 갑자기 오지 않으며 반드시 다리를 통해 전조 증상을 보냅니다. 둘째, 일곱 가지 신호, 즉 갑작스러운 다리 힘 빠짐, 감각마비, 발끌림, 이유 없는 넘어짐, 다리 떨림, 비틀거림을 절대 무시하지 마십시오. 셋째, 이 모든 증상이 잠깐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일과성 허혈 발작은 뇌경색의 가장 위험한 거짓말이자 마지막 경고입니다.
증상이 사라져도 즉시 일일구입니다. 넷째, 뇌혈관을 막는 네 가지 빨간 신호등 음식, 짠 국물, 튀김 등을 당장 끊고 혈관을 청소하는 네 가지 녹색 신호등 음식, 등푸른 생선, 청국장 등을 식탁에 올리십시오. 하지만 이 모든 것을 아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오늘 당장 실천하는 것입니다. 내일 아침 알려드린 오 분 자가 진단법을 꼭 실천해 보십시오. 의자에서 일어나 보고 눈을 감고 서보면서 여러분의 몸이 지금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귀를 기울이십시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만큼은, 그리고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만큼은 그 후회의 말을 절대로 하지 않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십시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 당장 이 영상을 여러분의 칠십 대 부모님, 형제자매, 그리고 지인들에게 공유해 주십시오. 어쩌면 여러분이 오늘 무심코 누른 그 공유 버튼 하나가 한 사람의 인생을 평생의 마비로부터 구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건강은 그 누구도 대신 지켜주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작은 신호에 응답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백 세까지 두 발로 걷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웃으며 대화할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러분 자신을 위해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을 위해 오늘부터 당장 시작하십시오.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